오늘 말씀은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호소문, 간절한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호세아 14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먼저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돌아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돌아오라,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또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오늘 읽었던 말씀, 또 5절, 그리고 앞선 4절의 말씀입니다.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 14장 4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라. 아멘. 그들의 반역을 고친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반역은 우리가 잘 알듯이 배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를 한 그 반역, 그 배교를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질병도 치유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쁘게 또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들의 그 백성의 영적 질병과 또 그들을 기쁘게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무엇하면요? 돌아오면 그렇게 기쁘게 사랑하시고 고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5절에는, 오늘 말씀 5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 14장 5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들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멘. 이슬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덮어주신다, 채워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백합화같이 피겠다라는 말씀은 이 팔레스타인 지방의 평지에 자라는 꽃이 이 백합화입니다. 아름다운 꽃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6장 28절 29절에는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솔로몬의 모든 영화보다 아름답다 표현할 정도로 이 백합화는 아름다운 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복으로 아름답고 향기로운 인생이 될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 레바논 백향목같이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레바논은 거대한 산맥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 또 이 백향목은 그 레바논에서만 자라는 소나무과 침엽수입니다. 결코 꺾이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복, 쉽게 꺾이지 않을 평안, 그 은혜를 부어주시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은혜로 덮여지는 인생, 또 백합화 같이 아름답고 향기 나는 그런 인생, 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또 쳐도 결코 꺾이지 않는 그런 평안과 은혜를 누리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고 두 가지를 꼭 실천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회개입니다. 어떤 곳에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내가 돌아서 있는 부분들, 내가 돌아서 있는 부분들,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부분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부분들, 순종하지 않는 부분들, 그 부분에서 우리는 돌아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호세아의 말씀은 간음한 여인에게 끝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다시 너를 사랑하고 기회를 준다라는 그 간절한 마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또 그들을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는 그 간절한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호세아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돌아서야 되겠습니까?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겠습니까? 오래전 아프리카 콩고에 있는 마을 주민 전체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마을 전체가 부흥되었을까요? 그 시작은 두 여인과 한 남자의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두 여인의 마음이 성령님께 깊이 붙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한 여인은 예전에 교회에 바쳐진 쌀 한 자루를 자신이 갖다 쓴 것이 마음에 걸려서 다시 그 자루를 교회에 가지고 와서 성도들 앞에 고백합니다. 사실 이 쌀은 교회에서 쓰여져야 할 것인데 제가 썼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사실 이 쌀은 교회에서 쓰여져야 할 것인데 제가 썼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한 여인이 성도들 앞에 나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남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인집의 계란 한 개를 주인에게 말하지 않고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회개합니다. 이어서 한 남자가 또 고백합니다. 저는 어떤 선교사와 교제를 하면서 선교사 집에 들어갔다가 그에게 말하지 않고 책 한 권을 몰래 가지고 나왔습니다. 내가 그것을 다시 돌려드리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삶을 바로 잡으려는 이 세 사람의 진지한 고백이 한 마을 전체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쌀 한 자루 하나님의 것인데 내 것인 것 마냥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란 하나는, 책 한 권은 혹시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나름 이 땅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인 것인데 내 것인 것 마냥 나의 나쁜 손으로, 나쁜 생각으로, 나쁜 계획으로, 나쁜 습관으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계란도, 그 책 한 권도, 우리가 작은 부분까지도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의 열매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의 작은 부분까지도 돌이켜서 우리의 삶이 백향목같이, 백합화같이 아름다운 향기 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백향목같이, 백합화같이 아름다운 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부어지는 그런 은혜입니다. 하지만 레바논 백향목, 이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은혜는 모두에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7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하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10명에게 똑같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10명이 똑같이 하나님 예수님을 부르짖었고 치유받기를 원했고 예수님은 똑같이 10명에게 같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한 사람만, 그 중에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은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고요. 앞으로 남은 모든 인생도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수많은 은혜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가고 싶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두 부류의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격하면서 감사하면서 말씀대로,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견고한 믿음의 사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그 은혜는 받았지만 여전히 흔들리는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은혜를 받아서 이제는 그 은혜를 부어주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흔들리고 있습니까? 레바논 백향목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히 뿌리 박아서 세상 풍파에 결코 꺾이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 삶의 중심 되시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코 세상의 풍파에, 세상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는 레바논 백향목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호세아 14장 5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 회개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을 다시 세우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원하며 살아가는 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마르지 않는 이슬과 같은 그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남은 우리의 모든 인생이 백합화 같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고 또 레바논 백향목 같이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앞으로 더 혼란해질 수 있는 이 세상에 결코 꺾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평안을 누리는, 만족함을 누리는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